울리지 않았어.
실명은 동환 씨 말고는 말하기 좀 힘들다 보니까
잘못 본
적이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군요.
디지몬님이 계시는데 디지몬님은 반발 심리가 강해가지고 먹으라 하면 더 안 먹는다고 하십니다.
역시 늙은 남자가 마이크를 잡으니 저희 방금의 일격은
디지몬님이 블랙 오그레이몬의 대사를 인용하면서 나보다 약한 녀석의 명령 따윈 듣지 않는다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입회한다. 여러분들에게 유리한 효과가 적용되었습니다. 뭐
접수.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8점 업데이트하고 나서 다음 거던 때 또 한 번 더 이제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릴 텐데, 요 휴식 보너스 말고 다른 방식으로 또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휴식 보너스가 일장일단이 있다 보니까 좀 더 나은 방식을 기획팀과 논의를 했었어가지고 동환 씨가 너무 아부를 하시는군요. 게임 소리 살짝 줄이겠습니다. 네.
이러네.
장관 만들라 했던 분이어가지고
누가 누가 채팅으로 장관 만들라고 한 분 누구예요?
약간 신뢰도 이슈가 있는데 그래도 가장 빠르게 말씀해 주시니까 반영하겠습니다.
치명적인 한 방이었어.
게임 소리 줄이겠습니다.
거의 진압.
다 울리지 않았어?
지금 보니까 시청자 수가 1만 명이 넘어갔네요. 평범한 방송 환경에선 끊기는 게 정상입니다.
제압 완료.
라고 회사의 드루이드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네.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방금 놀랐어요.
동아리 원분들께서 별명이 있으셔가지고 네, 실명보다는 별명으로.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뜬금없긴 한데 트위스 같은 복장과 연출이 딱 제 취향입니다. 라고 갑자기 네, 연출팀원분이 고백을 하셨습니다. 저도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기사 컨셉 서부 쪽을 또 다루게 된다면은.
습관 속으로.
새삼스럽지만 시간살인 시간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 네, 시청자분의 사연이었습니다.
너무 분위기 완전 좋다.
네, 로자가 좋으시다는 분도 있습니다.
한결 수월해진 것 같아요. 좀 거의 진압되겠는걸요?
사도하지 않았어.
이스마엘을 숭배하세요.
여기까지 다 울리지 않았어?
그럼 천국 갑니다.
할 내역이 남았으니 그대로 할게.
라고 또 네, 시청자분께서
내가 있는 곳까지 어우, 제대로 고쳤는데?
동환씨 경고입니다. 네, 이 그런 분란이 될 만한 말을 하다니.
적합한 방법이었어요.
이상이 고트입니다.
울지 말고 편하게 적의 숨이 끊겼습니다.
라고 또 다른 한 명의 시청자분이.
동랑님이 보고 계셨다면 좋았을 텐데요.
동환씨는 취향을 고백하면 안 됩니다. 저희 회사에 AI가 있습니다. 제미니, 생체 제미니. 막간 홍보로 이제 해맨팡팡 그 뭐냐 해맨팡팡 <laughs> 뭐냐 시즌오프 하잖아요. 해맨팡팡에서 이제 확장도 해가지고 저도 이제 점심에 가서 먹을 때가 있는데 그 치즈 돈가스하고 치킨 필라프 이 두 개를 제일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치즈 돈가스 정말 맛있어요. 제가 이번에 추가해달라 했거든요. 그 상시 메뉴로. 예, 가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이게 치즈 돈가스 담당하시는 분이 돈가스 전문점에서 엄청 경력을 많이 쌓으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맛있습니다. 네.
전투의 승리네요.
소신발언, 햄구이, 개인적으로 햄구이 필라프가 더 맛있었습니다.
이 전투는 승리할
소신발언,
관리가 아니라
거예요.
너무 소신발언인데 치즈 돈가스가 더 맛있는데
지휘관이었던 거 아니야? 발먹혀 들어가는 공격이었습니다.
정정하세요. 치돈을 먹어보신 다음에 해야지. 치돈을 안 먹어보셨으면서 소신발언을 하면 어떡합니까? 치돈까지 먹어본 다음에 말을 하면 모르겠는데 너무하시네. 치돈까지는 드셔보시고 햄구이 필라프가 맛있다는 소신발언을 하셨어야지.
한바탕 해볼까?
치즈돈가스도 안 먹어보고 지금 소신발언을 기억하겠습니다.
야, 더 세게 후려치려고 기우뚱거린 거지?
피자 돈가스가 생기면 좋겠어요 라는 의견이 있는데, 피자
치명적인 한 방이었어.
거의 진압되겠는걸요?
돈가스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피자는 피자대로 먹는 게 좋기 때문에
맞아. 여기까지 다 울리지 않았어?
괴물이요?
기각.
무슨...
치즈 함박 스테이크가 <clears throat> 최애입니다 라는 시청자분의 의견도 있습니다.
공격 능력 평가? 양호.
저도 한때는 치즈 함박 스테이크가 좋았으나
그렇게 답답한 무력
적합한 관리법이었어요.
지금은 치즈 돈가스랑
행사다.
다행이에요.
치킨 필라프를 같이 먹는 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제약
치즈 함박 양 은근 양 많던데 치돈도 그만큼 되는지 여쭤봅니다.
아까 했던 공격 덕에 한결 수월해진 것 같아요.
한바탕 해볼까?
치돈은 조금 적다는 의견도 있는데 적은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치즈 돈가스 먹을 때 총 4피스가 나오는데 2피스를 더 추가해서 먹습니다.
좋네요.
총 6조각이 나오도록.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함박 스테이크가 다양하게 먹을만 한번 드셔보십시오. 치즈 돈가스 맛있습니다. 김치 필라프, 김치 필라프.
지겹군. 이 몸이 직접 섞어야겠네.
근데 김치 필라프만 먹기에는 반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김치 필라프에 치즈 돈가스를 같이 먹으면은 더 맛있지 않을까.
하늘이 밝으네요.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
전에 우유를 시켜도 되냐고 물어보셨던 게 햄구이 필라프님이었나요?
사건 속으로.
김치 햄구이 필라프. 느끼한 맛에 우유 적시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힘들군.
라고요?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방금 어떻게 하신 거죠?
느끼한데 우유 먹으면 더 느끼하지 않습니까?
깜짝 놀랐어요.
슬픔에 흔들린 마 울리지 않았어.
실명은 동환씨 말고는 말하기 좀 힘들다 보니까
잘못 본
적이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군요.
디지몬님이 계시는데 디지몬님은 반발 심리가 강해가지고 먹으라 하면 더 안 먹는다고 하십니다.
역시 운동한 자가 마이크를 잡으니 전 방금의 일격은 매우 좋았습니다. 제가 만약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
그래서 디지몬을 네, 저도 좋아합니다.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군요.
디지몬.
균형을 잃은 게 아니야.
디지몬님이 블랙 워그레이몬의 대사를 인용하면서 나보다 약한 녀석의 명령 따윈 듣지 않는다고
기피한다.
여러분들에게 유리한 효과가 적용되었습니다.
선언을 하셨습니다.
뭐
접수. 블랙 워그레이몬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강해가지고.
방금의 일격은 매우 좋았습니다. 제가 만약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군요.
괴물이요?
아, 뭐지?
무슨
블랙 워그레이몬 매번 빨려 들어가려고 할 때마다 테라광선이었나?
맞지?
그걸로 탑 같은 거 부셔가지고 매번 살아남는 게 알미였었는데, 홀리
여기였습니다.
스토리를 바꿀 수 있지.
엔젤몬이 필살기 썼을 때도 그렇고
제 지시를 정확하게 이해하셨군요.
꼭 당하려고 할 때마다 묘하게 살아갔단 말이죠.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
동환씨가 그렸던, 부정했던, 너무 동환씨만 언급하니까 편의 논란이 있을 것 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치명적인 한 방이었어.
거의 진압되겠는걸요?
동환씨의 이름을 너무
맞아. 여기까지 다 울리지 않았어?
자주 썼어가지고
힘들군.
적합한 관리법이었어요.
그 시절에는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다행이에요.
탈출 개체가 정리되었습니다.
동환씨도 좋아했었다 보니까
아까 했던 공격 덕에 한결 수월해진 것 같아요.
이해하겠습니다. 그 그림을 그렸던 것도.
좋네요.
동환씨가 제 사진을 띄워놓고 그림을 그렸다고요?
입회한다.
이 와중에 PB 영상이 3시간도 안 지났는데 조회수가 10만이 넘었다고
실례로 잘 보네요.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
하는군요.
슬픔에 흔들린 이렇게 터져버리죠.
하지만 조회수도 한때일 뿐. 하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공격 능력 평가? 양호.
어우, 제대로 꽂혔는데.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